음, 부드러워.
오늘도 아이들과 함께 찾은 별내옥 설렁탕. 별내옥의 내장곰탕은 아이들도 먹을 수 있는 하얀 국물이다. 내장곰탕 건더기를 야무지게 소스에 찍어 먹는 아이들. 집에서는 밥도 잘 안 먹는 아이들이 별내옥에서는 한 공기 뚝딱이다. 모듬수육은 작은 걸 주문했지만 성인 세 명이 먹을 정도로 넉넉하다. 더운 날에 빠질 수 없는 메뉴 바로 물냉면과 비빔냉면.
이게 냉면?
보는 순간부터 느껴지는 탱탱함 쫄깃한 면이 입안 가득 퍼질 것 같다. 첫 방문 때도 느꼈지만 별내옥의 음식은 자극적이지 않다. 어린아이들도 함께 먹을 수 있는 비빔냉면.
매워 안 매워?
오늘도 어김없이 깨끗이 비워냈다. 몸도 마음도 든든해지는 별내옥의 음식들, 정말 퇴계원의 일 등 맛집이다.